안녕하세요. 김선숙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왕초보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국내 메타버스 플랫폼 중 하나인 이프랜드 설치하는 방법부터 아바타 꾸미는 방법 알려드립니다. 이프랜드는 SK텔레콤이 출시한 메타버스 플랫폼입니다. 메타버스가 가진 초현실적인 개념을 감성적인 이미지로 표현한 브랜드로 누구든 되고 싶고 하고 싶고 만나고 싶고 가고 싶은 수많은 if들이 현실이 되는 공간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프랜드 설치하는 방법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플레이스토어에서 이프랜드를 검색합니다. 이프랜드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프랜드 검색을 했는데 검색이 안 될 경우에는 폰 사양에 따라서 설치가 불가할 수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8.0 이상 돼야 이프랜드가 다운이 된다고 합니다. 자, 이프랜드가 설치되면 열기를 클릭합니다. 자, 이프랜드 앱 접근 권한 확인해 줍니다. 자, 허용. 자, 오디오 녹음도 허용. 자, 로그인 하라고 나오는데요. 자, 로그인은 TID로 로그인, 페이스북으로 로그인, 구글로 로그인이 나옵니다. 자주 사용하는 아이디로 로그인하면 되겠습니다. 저는 구글로 로그인 하겠습니다. 자, 구글로 로그인. 자, 서비스 이용하기 위해서 이용 약관에 동의를 하셔야 되는데요. 저는 여기에 필수만 동의를 하겠습니다. 동의하고 시작하기. 자, 확인. 아바타 캐릭터를 설정해 보겠습니다. 캐릭터 샘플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합니다. 남성, 여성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자, 닉네임을 입력해 주세요 나오는데요. 자, 이프랜드에서 제공하는 닉네임 클릭해서 변경을 하면 됩니다. 자, 저는 제가 사용하는 닉네임 민트향이라고 써볼게요. 자, 완료를 합니다. 자, 닉네임을 입력한 다음에 아래쪽에 보시면 이프랜드 시작하기를 클릭합니다. 자, 광고창은 닫아주겠습니다. 자, 캐릭터 아바타가 설정이 되었는데요. 자, 아바타 꾸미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아바타를 클릭합니다.
자, 기본 아바타가 나오면 자, 아래쪽에서 컨셉에 맞게 꾸미기를 해보시면 되는데요. 자, 한벌 의상에서 쭉 밑으로 내려서 설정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보이는 화면에 있는 의상을 하나 선택하겠습니다. 자, 헤어스타일은 close 확대돼서 보이고요. 자, 긴 머리에서 하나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자, 긴 머리 선택하고 아래에서 머리 색상을 클릭을 해주면 됩니다. 자, 얼굴 모양도 클릭해 볼게요. 자, 얼굴 모양도 마음에 드는 얼굴 모양을 하나 선택을 합니다. 자, 저장을 해볼게요. 저장. 자, 이프랜드에서는 이 모든 아이템이 무료입니다. 자, 뒤로 버튼 클릭합니다. 자, 아바타 꾸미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닉네임 한번 다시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자, 닉네임은 언제든지 변경이 가능합니다. 자, 닉네임을 클릭하면 다시 닉네임을 바꾸시겠어요? 나오죠? 자, 제 이름을 옆에 써볼게요. 자, 완료, 저장. 자, 닉네임이 변경이 되었고요. 자기소개를 등록하세요. 자, 자기소개를 클릭해서 자, 메타버스 여행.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자기소개를 간단히 작성해 주시면 되고요. 작성을 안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작성한 다음에 저장. 자, 관심 태그. 자, 관심 태그 추가가 나오는데요. 자, 관심 태그 눌러보겠습니다. 관심 태그는 최대 3개까지 선택할 수가 있는데 입력은 안 되고 선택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확인. 내 SNS 링크를 등록하세요. 자, 클릭해보면 최대 몇 개까지? 2개까지 등록할 수 있대요. 자, SNS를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완료. 자, 뒤로 버튼 해서요. 캐릭터 옆에 더하기가 있는데요. 자, 아바타 캐릭터를 추가로 하나 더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나를 소개할 사진을 등록하세요 나오면 이 더하기 버튼을 눌러보시면 이 앨범에서 사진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저는 기본 아바타만 설정하겠습니다.
그 옆에 옷 아이템 모양이 나오는데요. 여기에 들어가서 또다시 아이템 꾸미기를 하셔도 됩니다. 자, 뒤로 버튼. 자, 이번에는 우측 상단에 보면 톱니바퀴 모양이 나옵니다. 자, 설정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설정에서는 로그아웃 기능이 있고요. 자, 처음 가입할 때 한 알림 설정이 나오고요. 나는 팔로잉, 팔로워 알림도 받고 싶다 그러면 활성화를 시키면 다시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아래쪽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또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죠. 자, 회원 탈퇴를 원하면 언제든지 회원 탈퇴가 가능합니다. 자, 여기 환경 설정에서 가능합니다. 자, 다시 뒤로 버튼 누르겠습니다. 버튼을 누르면 현재 개설된 랜드 모임 리스트를 통해 탐색도 가능하며 링크를 클릭 후 접속이 가능합니다. 실시간 열리는 다양한 주제의 메타버스 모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우측의 사람 모양을 클릭을 하면 다시 아바타 기본 설정과 환경 설정하는 방법이 나옵니다. 자, 우측 상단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측 상단을 보시면 이 사람 모양 두 개 있는데요. 요거는 친구, 팔로워, 팔로잉 상태입니다. 지금은 가입하면서 하기 때문에 팔로워나 팔로잉이 없습니다. 네, 나를 팔로워 한 사람, 내가 팔로워 한 사람을 여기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알림에서 종 모양에서 알림을 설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중앙에 이 더하기를 누르면 랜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프랜드, 랜드 만들고 기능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